이 강의 일 번을 봅시다. 우리 이 강의 일 번도 역시 빈칸 문제였어요. 어, 첫 번째 문장에 아예 빈칸이 단어로 들어가 있죠. The 빈칸부터 들어가 봅시다. Of recycled product 해서 재활용되는 그러한 제품의 어, 빈칸은요. plays a key role 자주 나오죠. 중요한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디에 있어서? In ing 하면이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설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무엇을요? The strength of demand for them 해서 그것에 대한 수요의 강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것에 대한, 앞에 있는 them은 당연히 recycled product 얘기하겠죠. 즉, 그죠? 뭔가 재활용되는 제품의 어떤 수요, 얼만큼 그것을 수요가 있느냐, 얼만큼 그것을 원하느냐, 그것의 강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재활용되는 제품의 빈칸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수요의 강도가 좋냐, 그러니까 크냐, 약하냐를 뭐로 판단하겠다? Recycled product의 빈칸으로 판단하겠다. 그러면서 one of the reason에서 나오죠. one이 주어야. one of는 이렇게 복수명사 나오고, 그쵸? For the high rate of aluminum, 어, aluminum recycling and the much lower rate of plastic recycling까지 전명구 괄호 묶으니까 이제 동사 나오죠. 그러니까 이유들 중에 하나야. 뭐에 대한 이유입니까? High rate of aluminum recycling. 알루미늄 재사용은 높고 높아. 그리고 and much lower, 훨씬 낮아. 뭐가요? 플라스틱 recycle이 낮은 것에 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즉 알루미늄 recycling은 높고 플라스틱 recycling이 낮은 그러한 이유들 중에 하나는 is the differential difficulty 해서 나오죠. 서로 다른 어려움. 그래서 여기서는 서로 다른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with which 나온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한 문장을 데리고 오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with which 다음에 high quality product에서 높은 수준의 그러한 제품이 제품이 어, 생산될 수 있대. 뭐로부터? 이러한 discarded material이니까 버려진, 폐기된 그러한 재료로부터.
폐기된 재료로부터 고품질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의 서로 다른 어려움입니다. 우리가 리사이클링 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러한 폐기된 재료로부터 어떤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게 목표로 둔다면 알루미늄 재활용률, 어, 재활용률은 높고 플라스틱 재활용률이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이러한 어려움, 서로 다른 어려움. 그럼 그 서로 다른 어려움이 사실 빈칸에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뭐 때문에 서로 이렇게 재활용률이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이 아랫부분에 이제 들어갑니다. Whereas부터 보자. 뭐 하는 반면에 알루미늄 캔 아까 뭐였어요? 그쵸? 얘는 재활용률이 높다라고 했죠. 알루미늄 캔, 이게 꾸러미로 되어 있는 알루미늄 캔이 have a relatively uniform 어, quality. 부사가 형용사를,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고요. 비교적 균일한 어떤 품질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알루미늄은 좀 균일한 품질을 가지고 있대요. 그 반면에 waste plastic 뭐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 플라스틱은 재활용률이 낮다라고 했죠. 이렇게 폐플라스틱은요, tend to be highly contaminated 나와 있다. Be contaminated에서 수동으로 나와 있고요. Contaminated with 하면 뭐뭐로 오염된 이란 뜻이야. Be highly contaminated with 굉장히 오염되어 있다는 거야. 뭐로? Non-plastic substance or 해서 나오죠. 일 번. 이게 플라스틱이 아닌 물질이나 이 번. Plastic of very different type. 그래서 매우 다른 종류의 플라스틱으로 오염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오염이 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재활용률이 낮구나. 그리고 the plastic 어, 뭐, manufacturing process, 이렇게 플라스틱을 제조하는 그 과정은 has little tolerance 해서 나오죠. 허용 오차가 없대요. For impurity에서 impurity 하면은 불순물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불순물에 대한 허용 오차가 거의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불순물에 대한 허용 오차가 거의 없다라는 것은 플라스틱을 제조할 때 있어서의 원료, 원료의 순도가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라스틱은 불순물이 섞이는 것을 되게 최소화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이 이루어진대요. 왜냐, 그 다음 문장에도 나와 있지만 remaining contaminant in metal, 메탈에서는 이 남아있는 오염 물질을 여기가 주어야. 남아있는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명사 꾸며줍니다. 금속에서는 남아있는 오염 물질이 can be eliminated, 제거된대. 근데 어떻게 하면 제거되냐? High temperature combustion 해서 되게 높은 어떤 고온으로 이렇게 이제 연소를 통해서 이 메탈, 금속에 남아있는 오염 물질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된대. 그러나 플라스틱은 are destroyed. 그 자체가 파괴돼 버려. 그러한 높은 온도에서는 플라스틱은 뭐가 되니? 파괴가 되죠. 플라스틱은 높은 온도에서 뭐가 돼? 이게 흐물흐물 해버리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뭘 할 수가 없어. 남아있는 오염물질을 제거할 수가 없으니까 제조할 때부터 굉장히 불순물이 섞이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순수한 원료를 사용하고 순도를 검증하는 굉장히 복잡한 기술들이 사용된대. 그러면 왜 이러한 플라스틱이 재활용되기 어렵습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플라스틱이 아닌 물질이 들어가거나 혹은 다른 종류의 플라스틱으로 오염이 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활용되기가 어렵다라는 거야. 마지막으로 waste 해서 뭐야? 그쵸? 여기도 어떤 폐기물이죠. That contains hazardous material such as mercury and lead 같은 주격 관계 대명사 앞에 있는 waste 꾸며줍니다. 뭐가 포함되어 있는, 굉장히 위험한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뭔가 수은이나 납 같은 그러한 위험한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폐기물은 그 다음에 이제 동사 나오죠. Raise additional complexity. 뭔가 추가적인 복잡성을 불러일으킨대. 근데 이게 어떠한 것들이 수은과 납이 많냐면 the rapidly growing stream of electric waste. 그쵸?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현재 분사가 뒤에는 또 명사 꾸며주죠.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물결, 뭐에 대한 electric waste, 말 그대로 e-waste, 이 폐기물 같은 전자기기 폐기물이지. 그러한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이러한 흐름은 ray, 어, 동사 뭐죠? contains, 포, 포함이 됩니다. 둘 다가 포함이 되어 있어. 첫 번째 hazardous waste 해서, 그죠? 어떤 위험한 폐기물, 그리고 Valuable mineral, 아주 귀중한 광물 둘 다 포함하고 있대. Creating에서 분사구문 나와 있죠. Complicated, 그래서 뭐를 만들어내니? 복잡한 딜레마를 만들어내. 이 waste는 사실 그냥 이렇게 폐기할 수가 없는 게 그 안에 귀중한 광물이 들어있어. 근데 동시에 아주 위험한 폐기물도 들어있어. 그럼 이거를 재활용해 마라? 이러한 복잡한 딜레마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market for discarded electronic 해서 이러한 버려진 이러한 그 전자제품 어디에서요? In industrializing country 하면은 산업화 과정에 있는, 산업화 과정에 있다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치? 이제 에, 어, 개발도상국에서 이제 선진국으로 가려고 하는 그러한 국가들은 국가들이 이러한 버려진 electronic 폐전자 제품을 위한 이러한 시장이 lack good enforcement, 부족할 수 있어요. 뭐가요? 이러한 좋은 시행이, 바람직한 시행 방법이 부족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할 수 있는, to부정사 할 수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Ensure proper disposal. 이러한 위험한 성분의 적절한 처리지. 어떻게 하면 이러한 위험한 성분을 적절하게 처리할까? 그거를 보장하는 그러한 바람직한 시행 방법이 그 나라에서 이것을 뭔가 잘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방법이 좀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빈칸으로 가면은 그러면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 재활용되는 제품의 종류에 따라 오염물질이나 불순물에 포함된 정도가 다르다는 거죠. 처음에 알루미늄 캔과 플라스틱을 비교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빈칸에 들어갈 거는 바로 purity가 들어가겠죠. 얘는 순도를 얘기하는 거죠. 재활용되는 제품의 순도는, 그쵸? 그 강도를 설명하는데 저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바로 이 얼만큼 불순물이 있느냐, 이걸 순도라고 하겠다. 그 순도에 의해서 재활용이 되냐 되지 않느냐 이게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휘나 어법으로 다시 나오면 좋을 만한 지문입니다. 우선 첫 번째 purity 들어가 있죠. purity 체크 한번 하시고 순도죠. 그 다음에 여기 demand, demand 수요라는 단어도 괜찮고 differential 서로 다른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서 여기 uniform, 비교적 얘는 좀, 좀 어떠한 그, 그 균일한 quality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자. 여기 어디 보냐. 어, raise additional complexity 나오는 부분 체크해 볼게. 추가적인 어떤 복잡성이 있다. 어떤 거? 이 waste 얘기하는 거죠. 위험한 waste가 있고 그다음 동시에 귀중한 미네랄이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좋은 어떤 시행 방식이 아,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적절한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어휘 문제도 괜찮고 어법으로 가면 여기 분사구문 나오는 부분, 그 다음에 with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one of 동사 is 나오는 부분 여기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보면은 재활용되는 제품의 순도가 중요하다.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처리 과정이 좀 난이도가 있죠. 알루미늄과 플라스틱의 차이. 위험한 물질을 내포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어떤 거? 전자기기 폐기물 같은 부분이요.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요.